오늘은 글로벌 공룡기업 아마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마존은 지금의 CEO인 제프베조스가 1995년 인터넷 서점으로 시작을 하였고 2000년대 들어 온라인 종합 쇼핑몰로 전환하였습니다. 당신 회사의 영업이익은 곧 나의 기회다. 제프 베조스의 경영 철학이 담긴 문장입니다. 아마존은 영업이익률을 바닥까지 떨어뜨려 경쟁사로부터 점유율을 가지고 옵니다. 마진율을 낮춰 경쟁자들을 압박하는 방식은 아마존이 창업 당시부터 사용해온 전략이었습니다. To be Amazon, 아마존이 진출하는 사업마다 소비자를 싹쓸이하여 점령당했다는 신조어를 의미합니다. 식품계의 고급 브랜드 홀푸드마켓, 토이러스, 트위치 등 많은 경쟁자들이 아마존에 점령당하거나 거대한 자본력에 인수되었습니다. 평소 편집증에 가까울 정도로 고객에 대한 집착과 공격적인 경영 방식을 고수해온 제프 베조스는 글로벌 제국 아마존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에 이은 시가총액 1조 달러의 거대 기업으로 만들었습니다. 가치투자 분야의 세계적인 석학 뉴욕 경영대의 다모다란 교수는 아마존에 대해 이렇게 평가하였습니다.
Companies are born, they mature, they decline. It's the nature of the process. Last week, I valued Amazon. And this is a company that to me is the most difficult company in the world to value. And the reason is, I'm not sure what business it's in anymore. I used to think Amazon was a retail company. I've given up on that notion. That can effectively go after any business on the face of the earth. The day they entered the grocery business, collectively other grocery companies lost $40 billion in market capitalization on that one day. So whatever business you're in, every night get down on your knees and say, please God, don't let Amazon come into my business, because they will destroy your business and leave nothing there.
아마존의 주가는 현재 주당 2286.04달러로 1997년 뉴욕 증시 상장 이후 약 20년 이상 지속적으로 상승하였고 현재 주가는 역사적 고점 수준에 와 있습니다. 아마존은 지난 5년간 가장 큰 주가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 2016년 주당 500달러 수준의 주가가 약 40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코로나 감염증 사태 이후 하락했던 주가도 다시 빠르게 반등했고 오히려 코로나 이전 전고점도 돌파한 모습입니다.
아마존의 사업부 매출을 살펴보면 온라인이 50%, 홀푸드 마켓, 포스타 상점 등 오프라인 매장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6%, 타사 판매자들이 아마존에 등록해 판매할 수 있게 하고 수수료를 받는 third party seller 매출이 19%, 클라우드 사업을 담당하는 아마존 웹서비스가 13%, 아마존 충성 고객들의 프라임 서비스 구독 매출이 7%, 기타 광고 매출이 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2019년 10K 보고서를 살펴보면 아마존 프라임 구독 매출과 아마존 웹서비스의 매출액이 2018년 대비 약 35% 이상 증가한 것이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수혜주로 아마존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 매장들이 문을 닫으면서 상대적으로 온라인 쇼핑 비중이 낮은 미국 소비자들의 쇼핑 패턴이 급격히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반사 수혜로 아마존 프라임 서비스의 성장도 기대되는데 현재 배송 서비스가 지연은 되고 있으나 집에 머물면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당일 익일 배송 서비스에 대한 경험자가 늘어날 것이고 이는 결국 프라임 서비스 가입 고객의 확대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프라임 서비스의 구독료는 월 12.99달러 또는 연간 119달러임에 비해 JP모건에서 산정한 프라임 서비스의 연간 혜택은 총 784달러입니다. 2019년 6월 기준 아마존 프라임 서비스의 구독자 수는 1억 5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게다가 조사 결과 프라임 서비스 가입 고객이 아마존에서 지출하는 금액은 연간 1,400달러로 일반 회원이 연간 지출하는 600달러보다 약 133% 높은 소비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셧다운되는 사업장들이 늘어나면서 업체들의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하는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존 역시 향후 클라우드 수요 확대에 따라 가장 큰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현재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 아마존이 31%로 가장 높고 그 다음이 마이크로소프트가 17%, 구글 7%, 알리바바 5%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화상회의의 대표 기업인 줌 인터넷과 넷플릭스 또한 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아마존고로 대표되는 신유통 사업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유통을 통해 온라인 리테일 시장의 5배에 달하는 오프라인 리테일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마존은 2018년 처방약을 배송하는 필팩을 인수로 시장 진출을 본격화했는데요. 미국 헬스케어 시장 규모는 전자상거래 6.2배로 아마존이 시장 진출에 성공하면 또 다른 성장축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현재 주당 2286.04달러로 PER 109배 수준, 12개월 선행 PER 기준으로는 65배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매수하기에 가격이 적정한지에 대해 마지막으로 다모다란 교수의 말을 들어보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Valuation can never just be about the numbers. A good valuation always has a story embedded in it.